추가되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도 한 달에 60만 원씩 4인 가구 기준 생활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국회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정부안의 2배 수준이 늘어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타이거입니다. 농민 기본소득이 확대됩니다. 국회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내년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예산 정부에서 제출한 안, 여기에서 2배까지 늘어났습니다. 시범사업 지역을 확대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이미 받기로 했던 곳 외에 전남 곡성, 충북 옥천, 전북 장수, 전북 진안, 경북 봉화 5개 군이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에서요. 이번에 2026년입니다. 내년 예산안, 기금운용 계획안 원안보다 1조 1,700억을 증액 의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회에서는 내년 예산 원래 정부에서 내놓았던 안보다 1조 1,700억 더 올려라 이렇게 결정했는데요. 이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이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입니다. 1,703억에서 3,409억까지 뛰었습니다. 시범 대상 지역을 지금 현재 원래 발표했던 곳 여기에 추가해서 5곳을 늘렸습니다. 영상 뒤에 원래 어디까지가 이렇게 시범 대상 지역인지 알려드릴 텐데요. 이 내용은 이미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렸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후반부에 다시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여기에서 국고 보조율이 40%에서 50%로 높여야 되겠다, 이런 이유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어찌되든 이번에 5곳이 추가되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지만 그 전에 시범사업으로 이미 선정된 지역, 그러니까 농어촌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는 지역, 여기에는 한 사람당 15만원씩입니다. 한 달에 60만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 몰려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전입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그러니까 한 번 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달 15만원씩 한 사람당 지원해 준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나서 원래 지정되었던 농어촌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는 지역, 여기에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어민이면 일단 한 사람당 15만원씩 기본소득을 받겠다 하는 것이 당초 정부의 계획이었는데 이것을 전국에 있는 모든 농어촌에 실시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먼저 시범사업을 시행하겠다 했는데 여기에서 시범사업에서 탈락했던 곳이 있습니다. 전남 곡성, 충북 옥천, 전북 장수, 진안, 경북 봉화 5개 군이 탈락되었었는데요. 이번에 이곳이 다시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접수했을 때, 그러니까 시범사업 공모했을 때 전국에 있는 49개 군이 접수했습니다. 이 중에서 2차 평가에서 12개 군이 접수했었고요. 그 중에서 7개 군이 선정되었는데 이번에 국회에서 5개 군이 추가적으로 더 선정된 겁니다. 어찌되든 이렇게 추가적으로 5개 군이 선정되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입니다. 여기를 통과하게 되면 국회 본회의만 남겨두게 되는데요. 12월 2일입니다. 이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전국적으로 농어촌 살고 계시는 분들, 이번 시범사업에 선정된 곳에서는 한 달에 4인 가구 기준 생활비 60만 원 꼬박꼬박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혹시 모르셨던 분들, 농어촌 기본소득 어떤 내용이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부에서는 2년 동안 투자합니다. 약 8,900억인데요. 인구 감소 지역 7개입니다. 경기도 연천, 강원도 정선, 충남 청양, 전북 순창, 전남 신안, 경북 영양, 경남 남해까지 총 7개 군이 선정되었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진행하는데 이번 정부의 주요 국정 과제입니다. 그렇지만 논란도 많습니다. 포퓰리즘이다, 아니다, 이런 논란들도 있기 때문에 농어촌 전국적으로 확대될지는 아직까지는 결론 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도 제도 도입을 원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만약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방자치단체 이런 곳에서는 재정 부담이 훨씬 더 커질 것이다. 여러 가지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시범 사업은 내년 초부터 시행합니다. 2026년 바로 시행하는데요. 2027년 말까지 진행하는 것으로 현재까지는 계획되어 있습니다. 만약 경기도 연천이나 강원도 정선, 충남 청양, 전북 순창, 전남 신안, 경북 영양, 경남 남해에 거주하고 있다면 한 사람당 매달 15만 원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소득 제한 없습니다. 연령 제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주소만 되어 있다면 농어촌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만약 네 사람이다, 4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매달 60만 원을 수령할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 선정된 전국의 7개 군은 7대1 경쟁률을 뚫었습니다. 먼저 농식품부에서는요, 인구 감소 지역 전국 69개 군을 대상으로 사업을 공모했습니다. 이 중에서 49개 군이 신청했는데요. 이번 시범 사업을 대상으로 꼽힌 군들은 두 가지 유형입니다. 하나는 일반형이고요. 또 하나는 지역 재원을 창출할 수 있는 모델, 이렇게 두 가지 유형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남 신안 같은 경우에는 지역 재원을 창출할 수 있는 햇빛 연금입니다. 태양광 발전을 통해서 햇빛 연금을 기본소득 재원으로 활용하는 모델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시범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충분한 검토는 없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지난 8월입니다. 국무회의 보고 그리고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를 통해서 예비타당성 검토를 면제해 줬는데요. 총 사업비 500억, 국비 300억 이상 국책사업은 예비타당성 조사가 의무화되어 있지만 이번 시범사업은 예타를 건너뛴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추진 과정 더욱더 세밀하게 따져봐야 된다라는 평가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정 자립도가 낮은 기초지방자치단체 같은 경우에는 재정 부담 어쩔 수 없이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지방자치단체가 예산의 상당 부분을 부담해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시범사업 같은 경우에는 40%만 국비를 지원해주고요. 나머지 60%는 광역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기초지방자치단체가 분담하는 겁니다. 2년 동안 투입되는 총사업비가 8,867억, 이 중에서 국비는 3,278억입니다. 그 외 지방에서 부담해야 되는 예산은 5,589억까지 부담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정부에서도 주고 광역지방자치단체에서도 내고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도 비용을 부담하는 구조. 그렇지만 결국 기초지방자치단체가 가장 많이 부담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 이 정책이 지속 가능할지에 대한 논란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이번 시범사업에 선정된 지역 강원도 정선 같은 경우에는 광역단체 20%, 기초지방자치단체 80% 돈을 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부담을 질 수밖에 없고요. 나머지 지역들도 대부분은 비율이 30대 70% 구조입니다. 재정자립도를 보시면 경기도 연천은 18.5%, 강원도 정선 19.2%, 충남 청양 21.6, 전북 순창 15, 전남 신안 8.2, 경북 영양 15.4, 경남 남해는 17.6%입니다. 그러니까 기초지방자치단체 평균 재정자립도가 16.5%, 그러니까 20%에도 미치지 못하는데요. 가장 낮은 곳 전남 신안군 8.2%, 가장 높은 청양군이 21.6%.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시범사업 효과 얼마만큼 견딜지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인구 소멸 위기 지역으로 확산하겠다는 이번 계획, 주민들이 만족할지, 그리고 지역경제 공동체 활성화 효과 이런 것들까지 체계적으로 측정해보겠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번 시범사업 전국의 7개에서 시작하지만 앞으로 모든 인구 소멸 지역으로 확산한다면 정부의 부담도 늘어날 수밖에 없고 지방자치단체의 부담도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